I can't help but feel like we don't love the way that we used to. You tell me all your secrets while you sleep, but you don't know that I'm moving on on my own. You should know that life has grown cold in this world that we built, yeah. The solar flares in your heart, my worst nightmare, but I can't stay away. I used to fly in my dreams as a kid. But when I'm with you, it's like I'm losing my powers all over again. And I can't help but feel like we don't choose what we dream about.
저희는 마카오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호텔 셔틀버스를 탔어요. 그러니까 짜라란, 여기는 마카오 스튜디오 시티 호텔입니다. 왼쪽은 파리지앵 호텔. 아, 왼쪽이 아니라 앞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에펠타워가 있어요. 멋지죠? 저 옆은 런던이야 또. 프랑스랑 런던이 같이 있는 그런 도시라는 거죠. 마카오라는 곳이. 우리가 안 샀어.
음, 맛있어. 어머.
<laughs>
걸어가기에 먼가?
바로 이곳입니다. 안녕하지 마. 너무 엄마 다 안녕하고 있어가지고. 특이하게 스프랑 샐러드도 시켰는데 피자가 먼저 나왔다. 이게 무슨 일일까? 스프는 언제 나오는지? 어, 스프 나왔. 아스파라거스 스프. 라자냐까지 나와서 음식이 다 나왔네요. 옥망구도.
어. 왜 절뚝거리면서 나한테 부담 주면서 가. 엄마가 걸어가자고 한 거잖아. 서브웨이 타라고 했는데 저 사람이. 너무 가깝다며 저기 다 보인다며.
어, 저기야, 저기. <laughs> 거기서 이만큼 가. 아, 근데 얘가 너무 가죠?
쥐상.
왜 자꾸 그래?
쥐 같아.
너는?
난 사과. 사과 이렇게.
좋겠다.
근데 아니야. 엄마가 예뻐서 엄마는 사진도 잘 나오고.
어, <laughs> 제발 그렇게 말하지 마.
지금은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아침을 밖에서 먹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포르투갈 음식점에 왔습니다.
슈프.
오늘 카지노에 갈 거거든요. 근데 오늘의 목표는 오천만 원을 딴 다음에 거, 오늘 여기서 이제 쇼핑을 삼천만 원어치 한 다음에 이제 세금 낼 거 생각해서 천만 원 세금 낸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천만 원은 이제 한국에 있는 가족들이랑 같이 쓰려고 하거든요. 오천만 원 이따가 카지노 가서 따볼게요.
계획은 완벽해요.
그럼 엄마 벨트도 내가 사줄게. 어때?
고마워. <laughs> 사진도 못 찍어주는 벨트까지 사주고.
그러니까 한 십만 원 누구를 고용해서 십만 원 내고 사진 찍어달라 그래야겠어. 엄마는 이제 두고 다니고.
여권도 네가 갖고 있고.
응, 고려장으로.
<laughs> 또 아니야.
오, 엄청 맛있게 생겼다.
음. 윤우도 엄청 좋아하겠다.
Thank you. 핸드폰 안 돼서 짜증난다고. 길 못 찾아서.
성바오로 성당에 왔는데 여기는 뒤에가 불나서 없고 여기 이렇게 그냥 앞면 벽만 있대요. 런던으로 간다. 하나, 둘, 셋, 뿅! 아이고, 여기는 프랑스인데요. 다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아이고, 여기는 프랑스인데요. 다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짠! 런던 도착! <laughs> 딤섬을 먹으러 크리스탈 제이드 왔어요. 탄탄면. 샤오롱바오가 분명히 네 개 나왔는데 <laughs> 사진을, 사진만 찍고 까먹고 그냥 먹어버렸어요. 두 개 다 먼저 먹었다고. 에그타르트 먹으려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로브스터즈. 아우.
오, 샹젤리제.
스튜디오 시티. 원래 저 가운데 있는 거를 탈 수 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운영을 안 하나 봐. 카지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 돈 땄었는데 아깝다.
아, 진짜.
<laughs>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누르면 자기 마음대로 돈 줬다가 또 안 줬다가 해가지고
어, 이상하게 그게 어떤 식으로 조합을 하는 건지.
그냥 우리를 놀리는 건지. 어느덧 돌아가는 날이 되었다. 집에 가고 싶어 이제? 나도. 이제 홍콩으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터미널로 갈게요. 다시 홍콩으로 넘어왔어요. 홍콩역 B번 출구 근처에 있는 짐 보관소에 짐을 맡겼습니다. 여기 피크트램 타러 가는 길 맞겠지?
아니기만 해.
아, 너무 힘들어. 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옥토퍼스 카드로 탈 수 있다고 해서 저희는 그냥 그 카드로 탈게요. 홍콩 건물들 진짜 어마무시하게 높다. 가요, 가요, 가요. 안녕하지 마. 다리 아파?
아,
왜 부담 줘?
아, 전때 부담 주는 거 아니야. 받지 마. 안 받아도 되고요. 이런 게 말랑말랑한 거 아니야?
어, 그건 그렇지만서도.
아, 근데 이게 난 저 뒤가 저렇게 쭈글쭈글한 거.
너무나 험난하다.
그러게.
아, 우여곡절 끝에 공항, 공항, 공항철도를 탔으니까 이제 비행기만 타면 돼요. 너무
<laughs> 너무 먼 길을 돌아서
어, 어쩌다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어.
남들 한 걸음에 못 걸음 우리가 지금 한 백 걸음 걸어서 가고 있다.
자, <laughs> 종종 걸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종종한.
어. 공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서울로 가볼게요. 즐거웠어?
네.
또 재방문할 거야?
어, 나는 재방문 의사도 있고.
나랑? 어.
저희의 여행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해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안녕.